고독은 우리의 적이 아니라 오히려 진정한 행복과 자유를 위한 가장 귀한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기보다 그 속에서 자신을 발견하고 성장시키는 지혜를 터득하는 것이야말로 삶의 진정한 주인이 되는 길입니다. 오늘 우리는 쇼펜하우어의 깊이 있는 통찰을 통해 고독을 사랑하는 습관이 어떻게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 함께 탐구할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얼마나 홀로 잘 견딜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고독이 우리에게 가져다 줄 선물은 무엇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고 타인의 시선과 관계에 얽매여 불행해지는 대신 내면의 자아를 풍요롭게 가꾸는 방법을 제시하며 고독한 시간을 창의력과 자기 이해의 기회로 삼으라고 조언합니다. 인간관계에서 겪는 번뇌를 줄이고 스스로의 삶을 주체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실용적인 지혜를 얻고 싶다면 이 콘텐츠가 여러분에게 명확한 해답을 줄 것입니다. 자, 이제 쇼펜하우어와 함께 고독의 미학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쇼펜하우어는 고독이 자신을 발전시키고 성장시킬 수 있는 소중한 기회라고 말합니다. 그는 혼자 있는 시간을 감사히 여기고 그 속에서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뛰어난 정신을 가진 사람일수록 고독을 즐기며 불필요한 인간관계에 얽매이지 않고 사색을 통해 깊은 통찰을 얻는다고 보았습니다. 고독은 외부의 방해 없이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볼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흔히 혼자 있는 것을 외로움과 동일시하여 피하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바로 그 고독 속에서 우리 자신의 진정한 가치와 잠재력을 발견할 수 있다고 역설합니다. 고독 속에서 우리는 세상의 소음으로부터 벗어나 오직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명상과 같습니다. 외부의 자극이 차단될 때 비로소 내면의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독의 시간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우리 존재의 심연을 탐색하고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정리하며 궁극적으로는 우리 자신을 더욱 깊이 이해하는 과정입니다. 자신의 내면과 깊이 소통함으로써 우리는 외부 세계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스스로의 힘으로 온전히 설 수 있는 기반을 다지게 됩니다. 이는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참된 자아를 발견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참된 자아는 건강, 성격, 품성, 지적 능력을 포함하며 이러한 내면의 자산을 풍요롭게 함으로써 우리는 외부 환경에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행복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행복은 외부적인 조건이나 타인의 인정에 의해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자신의 내면에 달려있다는 쇼펜하우어의 철학은 고독의 가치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삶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그의 통찰은 우리가 추구해야 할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고독은 외부의 소음에 휩쓸리지 않고 진정한 자기 자신과 대면할 수 있는 성스러운 공간이며 이곳에서 우리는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나갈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행복이 외부적인 요소보다 개인의 내면에 달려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우리의 행복이 인격에 좌우된다고 말합니다. 즉, 외부 환경이 어떻든 간에 우리 자신의 내면이 어떠한 상태인가에 따라 행복을 느끼는 정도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쇼펜하우어는 마음의 평온을 얻기 위한 충분 조건으로 스스로 홀로 설 수 있는 힘을 강조했습니다. 진정으로 행복하기 위해서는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자족적인 삶의 태도가 필수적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외부적인 것을 추구하라고 부추깁니다. 더 많은 돈, 더 높은 지위, 더 많은 사람들의 인정 등. 그러나 쇼펜하우어는 이러한 외부적인 추구가 진정한 행복으로 이어지지 않는다고 경고합니다. 오히려 그러한 것들은 일시적인 만족감을 줄 뿐이며 궁극적으로는 더 큰 갈증과 고통을 야기한다고 보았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자기 자신 안에 있습니다. 자신의 인격을 갈고 닦고 내면의 풍요로움을 추구하는 것이야말로 외부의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행복의 기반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면의 힘을 기르기 위해서는 고독의 시간이 절실합니다. 고독 속에서 우리는 세상의 소음으로부터 벗어나 자신의 진정한 욕구와 가치를 성찰할 수 있습니다. 타인의 시선이나 사회적 기대에 휩쓸리지 않고 오직 자신만의 기준으로 삶을 바라보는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기 성찰의 과정을 통해 우리는 불필요한 욕망을 줄이고 이미 가진 것에 대한 감사함을 느끼며 작은 것에서도 만족을 찾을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자족의 삶이며 궁극적으로 행복에 이르는 길입니다. 우리는 종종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고 그들의 인정과 칭찬을 갈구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쇼펜하우어는 이러한 사회적 자아에 대한 집착이 오히려 우리를 불행하게 만든다고 지적합니다. 남들에게 잘 보이려는 허영심이나 과시욕은 타인의 자존심을 깎아내리고 시기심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이는 결국 인간관계에서의 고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행복을 외부에서 찾으려 할수록 우리는 타인의 평가에 더욱 민감해지고 그들의 기분에 좌우되는 불안정한 삶을 살게 됩니다. 이러한 의존성에서 벗어나 자신의 내면에 굳건히 뿌리내릴 때 비로소 진정한 평온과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관계가 때로는 고통스러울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인간의 욕망은 끝없이 충돌하며 경쟁하는 세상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에게 고통을 줄 수밖에 없다고 설명합니다. 특히 남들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허영심이나 과시욕은 타인의 자존심을 깎아내리고 시기심을 유발하여 관계를 더욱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회적 동물로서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지만 쇼펜하우어는 이러한 관계가 늘 긍정적인 면만을 가지고 있지는 않다고 경고합니다. 오히려 관계 속에서 발생하는 갈등, 오해, 실망, 그리고 상처는 우리의 삶을 더욱 고통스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는 인간이 본질적으로 이기적인 존재이며 각자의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해 때로는 타인을 수단으로 삼으려 한다고 보았습니다. 이러한 시각은 다소 비관적으로 들릴 수 있으나 인간 본성에 대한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타인의 기대에 부응하려 애쓰거나 사회적 지위를 위해 불필요한 관계를 맺기도 합니다. 그러나 쇼펜하우어는 이러한 행동이 진정한 행복으로 이어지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오히려 타인의 시선에 얽매여 자신의 진정한 욕구와 가치를 외면하게 만들 뿐입니다. 사회적 자아, 즉 남에게 보이는 모습에 지나치게 집착하는 것은 우리를 끝없는 비교와 경쟁의 늪으로 몰아넣을 수 있습니다. 타인보다 더 많이 가지려 하고 더 인정받으려 하는 욕망은 결코 채워질 수 없는 공허함을 남길 뿐입니다. 이러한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타인의 시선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러한 통찰을 통해 인간관계에서의 번뇌를 줄이고 스스로의 삶을 주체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실용적인 지혜를 얻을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그는 고슴도치 우화를 통해 인간관계의 적절한 거리를 설명하는데 너무 가까워지면 서로에게 상처를 줄 수 있으므로 예의와 정중함을 갖추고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이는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고 자신을 보호하며 동시에 타인에게도 존중을 표하는 현명한 방법입니다. 관계 속에서 자신을 잃지 않고 불필요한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으며 오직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야말로 고독의 참된 가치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기보호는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필수적인 행위이며 궁극적으로는 타인에게도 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궁극적으로 쇼펜하우어는 고독과 사교성 사이의 균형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관계 중독뿐만 아니라 고독 중독에서도 벗어나 타인에 대한 배려, 공감, 연민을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았습니다. 고독의 가치를 강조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인간관계를 단절하라는 의미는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는 적절한 거리와 균형 속에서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역설했습니다. 고독은 자신을 성찰하고 내면의 힘을 기르는데 필수적이지만 인간은 본질적으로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에 타인과의 교류 또한 중요합니다. 문제는 그 교류가 얼마나 건강하고 의미 있는가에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고슴도치 우화를 통해 이 균형의 중요성을 명확히 설명합니다. 추운 겨울, 고슴도치들은 서로의 온기를 나누기 위해 가까이 다가가지만 너무 가까워지면 서로의 가시에 찔려 상처를 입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며 서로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온기를 나눕니다. 이 우화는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사소한 일에도 상처를 주고받기 쉽고 갈등이 발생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반대로 너무 멀리 떨어져 있으면 고독해지고 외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의와 정중함을 갖추고 서로에게 상처를 주지 않을 만큼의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상대방의 개인 공간을 존중하고 불필요한 간섭을 피하며 자신의 감정을 통제하는 지혜를 의미합니다. 또한 쇼펜하우어는 타인에 대한 배려, 공감, 연민의 중요성을 간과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인간 본성에 대한 비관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는 고통받는 존재로서의 인간에 대한 깊은 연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연민은 우리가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이해와 용서의 태도를 가질 수 있도록 돕습니다. 고독을 통해 내면을 강화하고 그 힘을 바탕으로 타인에게 더욱 공감하고 배려하는 존재가 될 수 있다면 우리는 진정한 균형 잡힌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인간관계의 기술이 아니라 삶의 깊은 통찰을 통해 얻어지는 지혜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균형을 통해 타인과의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면서도 자신의 내면을 굳건히 지켜낼 수 있는 힘을 기르게 됩니다. 참된 고독은 사회적 관계의 단절이 아니라 관계 속에서 자신을 보호하고 동시에 타인을 존중하는 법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에게 세 가지 자아가 있다고 보았습니다. 첫째는 참된 자아로 이는 건강, 성격, 품성, 지적 능력 등 우리의 내면적인 자질을 포함합니다. 둘째는 물질적 자아로 우리의 소유물과 관련됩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자아는 남에게 보이는 모습과 관련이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중에서 참된 자아를 통해 삶에서 행복을 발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외부적인 요소인 물질적 자아나 사회적 자아에 집착할수록 불행해질 수 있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현대사회는 물질적 소유와 타인의 평가에 지나치게 많은 가치를 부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는 더 좋은 집, 더 좋은 차, 더 비싼 옷을 소유하려 하고 소셜미디어를 통해 자신의 삶을 과시하며 타인의 좋아요에 목말라 합니다. 그러나 쇼펜하우어는 이러한 추구가 결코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주지 못한다고 단언합니다. 물질적인 것은 소유하는 순간부터 사라질 두려움에 시달리게 하며 타인의 인정은 언제든 변할 수 있는 불확실한 기반 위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 참된 자아는 우리 내면에 존재하는 변하지 않는 가치입니다. 우리의 건강한 신체, 고결한 성품, 강인한 정신력, 그리고 끊임없이 발전하는 지적 능력이야말로 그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진정한 자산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참된 자아를 풍요롭게 가꿈으로써 외부 환경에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행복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좋은 책을 읽고 지식을 쌓거나 자신의 관심사를 깊이 탐구하고 명상을 통해 마음의 평온을 얻는 것 등이 모두 참된 자아를 가꾸는 행위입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외부의 평가나 물질적 보상 없이도 우리에게 깊은 만족감과 성취감을 안겨줍니다. 진정한 행복은 타인에게 보여주기 위한 삶이 아니라 오직 자신을 위한 삶 속에서 발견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내면을 성찰하고 부족한 점을 채워나가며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는 과정에서 우리는 비로소 삶의 의미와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는 고독의 시간을 통해 더욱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으며 결국 외부의 조건에 흔들리지 않는 독립적인 존재로 거듭나는 길입니다. 참된 자아의 발견과 성장은 외부의 요인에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평온과 자유를 선사하며 이는 우리가 진정으로 행복을 경험하는 토대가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삶이 본질적으로 고통으로 가득 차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의 철학은 다소 염세적으로 비춰질 수 있지만 이는 현실을 직시하고 삶의 본질을 이해하려는 깊은 통찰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는 행복을 추구하기보다 불행에 대한 수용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고통은 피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인간을 성장시키는 도구가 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우리는 흔히 삶에서 고통을 회피하고 오직 행복만을 추구하려 합니다.
그러나 쇼펜하우어는 이러한 태도가 오히려 더 큰 불행을 초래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삶은 본질적으로 욕망의 연속이며 욕망이 충족되면 또 다른 욕망이 생겨나고 욕망이 좌절되면 고통이 찾아옵니다. 이러한 끊임없는 욕망의 사슬에서 벗어나는 것이야말로 고통을 줄이고 평온을 얻는 길입니다. 고통에 대한 수용력은 삶의 필연적인 부분을 받아들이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슬픔, 상실, 실패, 질병 등 삶에서 피할 수 없는 고통스러운 순간들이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이러한 순간들을 부정하거나 회피하려 하기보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의미를 찾으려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쇼펜하우어는 고통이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들고 삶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하며 타인에 대한 연민을 키우는 계기가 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고통을 통해 우리는 삶의 덧없음을 깨닫고 불필요한 욕망에서 벗어나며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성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질병을 통해 건강의 소중함을 깨닫고 실패를 통해 겸손을 배우며 상실을 통해 인간관계의 가치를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이러한 고통의 경험은 우리를 더욱 성숙하고 지혜로운 존재로 만듭니다. 따라서 우리는 고통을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배움을 찾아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고통을 참고 견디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통해 자신을 발전시키는 적극적인 태도입니다. 고독의 시간은 이러한 고통을 성찰하고 수용하며 그 안에서 새로운 의미를 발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혼자 있는 시간 속에서 우리는 삶의 고통스러운 측면들을 차분히 직면하고 그것들을 소화하며 궁극적으로는 평온을 얻을 수 있습니다. 고통은 피할 수 없는 삶의 한 부분이지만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의 질이 달라질 수 있음을 쇼펜하우어는 강조합니다. 최근 독일에서는 쇼펜하우어의 철학을 현대인의 삶에 적용한 쇼펜하우어의 고독한 행복이라는 책이 출간되었습니다. 이 책은 쇼펜하우어의 핵심 문장 이백육십육 개를 엄선하여 담고 있으며 삶에 대한 의지, 죽음과 불행에 대한 위로 등 그의 철학적 통찰을 제공합니다. 총 칠 부로 구성된 이 책은 개인의 행복, 타인과의 관계, 죽음에 대한 쇼펜하우어의 시각을 깊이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이 책은 쇼펜하우어의 사상이 오늘날 우리의 삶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의 철학은 결코 시대에 뒤떨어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현대인의 복잡한 삶 속에서 길을 잃은 우리에게 명확한 방향을 제시해 줍니다. 특히 고독이 단순히 외로움이 아니라 자기 성찰과 내면의 풍요를 위한 필수적인 시간이라는 그의 메시지는 바쁜 일상 속에서 자신을 잃어가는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쇼펜하우어의 고독한 행복은 우리가 겪는 인간관계의 번뇌, 물질적 추구의 허무함, 그리고 삶의 고통에 대한 근본적인 해답을 찾도록 돕습니다. 이 책을 통해 우리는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참된 자아를 발견하고 외부의 조건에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행복을 구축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의 통찰은 우리가 스스로 홀로 설 수 있는 힘을 기르고 타인의 시선으로부터 자유로워지며 진정한 의미의 독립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안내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삶의 방향을 찾고 있거나 복잡한 인간관계 속에서 지쳐 있다면 이 책은 여러분에게 큰 위로와 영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쇼펜하우어의 고독한 행복을 통해 여러분의 삶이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변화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는 쇼펜하우어의 통찰을 통해 고독을 사랑하는 습관이 어떻게 진정한 행복과 자유를 가져다 주는지 깊이 있게 탐구했습니다. 타인의 시선과 관계에 얽매여 불행해지는 대신 내면의 자아를 풍요롭게 가꾸는 방법을 제시하며 고독한 시간을 창의력과 자기 이해의 기회로 삼으라고 조언합니다. 이 책은 바쁜 현대사회에서 잠시 멈춰서서 자신의 내면을 돌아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을 제공하며 쇼펜하우어의 지혜를 통해 삶의 본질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여정을 함께할 수 있도록 인도할 것입니다. 우리는 쇼펜하우어의 철학을 통해 고독이 단순한 외로움이 아니라 진정한 행복과 자유를 위한 필수적인 요소임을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타인의 시선과 관계에 얽매여 불행해지는 대신 내면의 자아를 풍요롭게 가꾸는 것이야말로 우리 삶의 진정한 주인이 되는 길입니다. 고독한 시간을 창의력과 자기 이해의 기회로 삼는다면 우리는 외부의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행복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겪는 번뇌를 줄이고 스스로의 삶을 주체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실용적인 지혜를 얻고 싶다면 오늘 나눈 쇼펜하우어의 통찰을 여러분의 삶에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독을 사랑하는 습관은 여러분에게 생각지도 못한 깊이와 평온을 선물할 것입니다. 부디 이 지혜가 여러분의 삶에 큰 울림을 주어 매 순간 더욱 의미 있고 풍요로운 삶을 영위하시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행복한 여정을 응원합니다.